참 예수님, 이천십육 년 구월에 저는 개인적으로 성지순례를 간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공부를 하던 중에 과목으로서 이스라엘 고고학 이렇게 탐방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한 달간 예, 학교 코스의 일환으로 갔다 온 적이 있었어요. 그 한 말미쯤 됐을 때 세례터로 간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세례터를 간다 할 때, 아, 요르단 강, 정말로 이렇게 폭이 넓고 수량이 많은 곳에서 이제 침례까지 이루어질 정도로, 어, 그런 이제 상상을 하고 기대를 하고 갔어요. 근데 막상 도착한 곳은 이게 뭐야? 청계천 정도의 또랑이었습니다. 그 정도 폭의 또랑이었는데, 어, 현실적으로는 이쪽 강, 이쪽 편에서는 이스라엘 군인들이 지키고 있었고 건너편은 요르단이었어요. 그러니까 국경에 접해 있던 그 하나의 작은 시내가 같은 그런 정도의 수준이었습니다. 그 시내가 같은 거기에 전 세계에서 세-, 수많은 그리스도교 교파 신자들이 와서 거기에 할렐루야 외치면서 예, 세례를 갱신하고 하는 것들을 보았죠. 그 수지를 보니까 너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서 오히려 별로 저는 담그기 싫었는데 다른 분들은 막 거기에 빠지고 막 침례하고 그렇게 하고 뭐 다양하게 어쨌거나 세례, 주님께서 세례 받으셨다는 것을 역사적으로는 확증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믿음으로서는 이제 갱신하면서 거기에 막 몸을 담그기도 하고 기념사진도 찍고 그리고 그 앞에 미사 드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미사도 드리고 뭐 또 개신교 쪽에서는 기도도 하고 그렇게 돌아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무튼 주님께서 세례 받으셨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도 우리가 받은 세례를 더욱더 새롭게 하자라는 차원에서 그렇게 여러 군 나라에서 온 그리스도 교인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음, 그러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는 과연 세례를 얼만큼 기억하고 있을까? 저도 오늘 이렇게 오면서 저의 세례에 대해서 생각해 봤는데 저는 세례에 대해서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 어머니가 그만 물을 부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어, 유아 형세를 받아서 저는 제 세례에 대한 기억은 없습니다만 에, 그렇게 에, 그리스도교 신자가 되었죠. 가톨릭 교회 안에서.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을 세례를 드렸지만 제가 드렸던 세례들 가운데에서 특별하게 기억에 남는 게 있는가 했더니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없었습니다. 뭐 언젠가는 그런 기회가 있겠죠. 세례. 주님께서 세례를 받으셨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 한 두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아버지 하느님의 뜻을 중시하셨다라는 것이 세례를 통해서 등장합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성기에 표피를 찢는 것을 통해서 자기들이 선택받은 민족이고 이 선택받은 민족의 표지인 할례가 아닌 사람은 절대로 절대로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고 믿었어요. 근데 혈통으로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써 구원받는다고 하셔서 아버지 하느님께서는 그 문호를 확장시켜 주셨습니다. 그 문호를 확장시켜 주신 것을 예수님께서 아무 죄도 없고 구원을 받을 필요도 없지만 몸소 모범을 보임으로써 아버지 하느님의 뜻이 이런 것이라는 것을 알려드렸어요. 즉 믿는 모든 사람들은 그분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로 부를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은 구원을 받는다, 해방을 받는다, 치유를 얻는다, 자유로움을 만끽한다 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아버지 하느님의 뜻을 생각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다라는 그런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한 번 죄인은 영원한 죄인이었어요. 한 번 잘못을 하고 한 번 거스르면 그 사람은 더 이상 재생 불가능한 정도의 죄인과 이방인 취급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불결한 것, 하혈하는 여인, 중풍병자 이런 한, 자기들 시선에 봤을 때는 한 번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저런 중병에 걸렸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세례받고 난 후에 거의 당신의 공생활의 절반은 병자들을 낫게 하시는 치유였고 구마였고 그리고 저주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자비로운 모습을 보여주셔서 그들도 한 식구라는 약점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세례가 주는, 주님께서 세례, 주님의 세례가 주는 마지막 의미는 바로 모두가 한 가족이라는 차원을 떠올리게 만듭니다. 하느님의 자녀, 한 가족, 이게 세례받은 사람들이 가지는 공통유산이라는 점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세례를 통해서 아버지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즉, 누구에게나 구원이 주어졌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어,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다. 한 번 죄를 지었다고 해서 그것으로 모든 게 다 끝장나는 게 아니라는 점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가 한 가족이 된다, 자녀가 된다라는 유산을 받았다는 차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교우들과 저도 그렇고 세례라는 것을 한번 다시금 떠올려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 하느님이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새로운 날과 새로운 시간을 시작하시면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한 가족이 되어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게 우리의 시작이자 완성이기 때문입니다.